옛날에 나랑 아는 형들, 친구들끼리 어울리며 바이크 타고 다니던 시절이 있었어. 어느 날 새벽 두 시 반쯤 경산에 있는 안경 공장에 한번 가보자는 얘기가 나왔어. 그렇게 오토바이 여덟 대랑 차 두 대로 출발했지. 가는 길은 가로등도 거의 없어서 어둡고 무서웠어. 앞서 가는 형이 확성기처럼 생긴 걸로 앞에 마을 비슷한 게 있으니까 주민 신고 들어올 수 있으니까 거기서부터는 걸어가자라고 신호를 줬지. 그래서 오토바이 속도를 줄이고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앞에 가던 오토바이들이 하나둘씩 시동이 꺼져버리는 거야. 나까지 포함해 거의 모든 오토바이가 그렇게 멈춰버렸고 다행히 속도를 줄이고 있었으니까 사고는 안 났어. 문제는 차들도 이상해졌어. 엑셀을 밟아도 소리만 나고 차가 앞으로 안 나가는 거야. 바퀴가 헛돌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멈춘 상태로. 우리도 다들 겁나긴 했지만 사람이 많고 괜히 객기 부리던 시절이라 아무도 포기하지 않았어. 결국 차는 그대로 두고 오토바이를 끌고 천천히 걸어가기로 했지. 한 이십 분쯤 걸었을까 같이 온 형이 여자친구가 왼팔이 안 움직인다고 하는 거야. 처음엔 우리도 그냥 농담인 줄 알고 웃었는데 갑자기 그 여자가 비명을 지르더니 바닥에 쓰러져서 경련을 일으키는 거야. 우리 모두 놀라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둘러싸고 있었는데 갑자기 멈춰있던 오토바이들이 동시에 시동이 걸리더니 스테레오랑 라이트가 한꺼번에 켜지고 시끄럽게 울리기 시작했어. 그때 느낌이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 그냥 죽기 전에 느끼는 공포 같은 거랄까? 우리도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수 없다고 판단해서 그 여자친구를 오토바이 가운데 앉히고 양옆에서 부축하면서 그곳을 빠져나왔지. 다음 날이 돼서 전날 모였던 멤버들이 한 친구 집에 모였어. 그 여자친구도 괜찮아져서 같이 왔는데 그녀가 이야기를 꺼냈어.
그때 걸어가고 있었을 때 뒤쪽에서 한쪽 팔이 잘린 군복 입은 남자가 다가오고 있었어. 그리고 앞쪽 멀리서 옛날 공장 여자처럼 생긴 여자가 있었는데 천천히 걸어오는 듯 했지만 속도가 엄청나게 빨랐어. 그게 마지막 기억이야.
그렇게 말을 끝내고 나니 우리 모두 그 자리에서 소름이 돋았지. 나중에 알게 된 건데 그 안경 공장 근처에는 육이오 전쟁 때 삼천오백 명의 민간인이 학살당한 동굴이 있다고 하더라고. 유골 발굴도 뉴스에 나왔었대. 지금은 그 안경 공장이 폐건물이 됐고 치매 노인 요양병원으로 바뀌었다는데 폐건물보다도 병원이나 정신병원 같은 곳이 새벽에 더 무섭지 않아? 대구 지역 사는 사람들 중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네이버에 경산 안경공장 한번 쳐봐. 몇몇 사람들은 이곳을 전국 삼 대 흉가 중 하나라고 하라.